우리 여기 하나의 공동체죠. 이 공동체 여러분들 사랑하십니까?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서 이 공동체가 세워졌든지 간에 우리가 이 공동체가 이제 살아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아니면 더 있을 수도 있고요. 자, 세상 사람들끼리 살아가는 것인가, 아니면은 우리가 이 공동체를 하느님을 중심으로 살아갈 것인가. 지금 여러분들이 만든 빵에 대해서 이 공동체를 사람들이 많이 알아요. 제가 이제 만나는 사람들한테 물어봐요. 네, 우리가 이렇게 이런 공동체가 있는데 하면은 사람들이 알아요. 그럼 그 아는 만큼 그러면 이 빵이 많이 팔리느냐? 그게 관심이잖아요. 그죠? 빵이 많이 팔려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그죠? 그런데 이것을 우리 모두가 이것에 대한 심각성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원장님 혼자만 이 심각성을 알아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 함께 알아야 돼요. 내가 이런 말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주제넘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 공동체, 왜냐하면 우리 수도회 공동체도 잘 안 되는데, 나 스스로도 잘 안 되는데, 감히 여기 와서 이런 일을 이야기한다? 그건요, 내가 보는 것하고 여러분이 보는 것하고 또 다를 수 있어요. 나는 제3자로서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은 안에 있기 때문에 이것을 또 어떻게 볼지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나는 지금도 그런 생각이 들어요. 초창기 우리 수도회가 처음에 시작할 때 너무 힘들었어요. 지금 나는 그걸 몰라요. 그냥 뭐라 그러나 그 문헌으로만 가지고 나는 그걸 옛날에 그 어려웠던 시대를 생각하는 거예요. 그때가 언제냐면은요, 1914년도니까 그때는 어떤 시기냐면 세상이 대개 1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기 바로 그 사이거든요. 그러니까 먹을 것도 없고 아들만 줄줄줄줄 고구마 줄기같이 줄줄줄이 낳고, 한 집에, 그는 이태리에서 있거든요. 이태리의 한 집에 지금 오늘 강론은 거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집에 우리나라 옛날에 못 살 때 보면은 한 집에 뭐 10명, 뭐 8명, 9명 막 이렇게 낳잖아요. 그죠? 거기도 똑같은 거예요. 거기도 애들 줄줄줄 낳아가지고, 왜냐면은 그래야지만이 한 사람이 더 벌어야지 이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사람이 많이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 사람이라도 입을 또 이렇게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수도회가 생기니까, 아, 입 하나라도 더 줄이고자. 각 가정의 입을 좀 줄이기 위해서 애들 갖다가 10살, 뭐 한 8살 된 애들 수도원에 막 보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수도원을 다 받아요. 다 받으니까 어떻게 하죠? 다 받으니까 수도회는 사람을, 그러니까 사람이 그게 머무를 수 있는 공간하고 먹을 수 있는 것이 입을 수 있는 것, 뭐 이렇게 기본적인 게 필요할 거 아니에요. 그죠? <laughs> 그 못 사는 곳에서 그 어려운 시기에 수없이 들어오는 거예요. 다 받아요. 다 받아가지고 집을 짓는 거예요. 집을 짓는데 돈 갖고 짓는 게 아니에요. 돈이 없어요. 돈이 없는데 집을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번은 어떤 일이 생기냐면요. 집을 지었는데 그 벽돌업자한테 돈을 못 준 거예요. 돈을 그냥 벽돌업자에게 벽돌업자가 돈을 달라 그러니까 뭐 주겠다 그러는데 그 벽돌업자도 자기는 자갈론 팔아가지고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 사람도 하도 하도 안 되니까 이제 신부님을 고발한 거예요. 고발하니까 신부님이 뭐라 하냐면, 나 좋다. 왜? 너무 힘든데 감옥에 가서 좀 쉬자 그러면 열받겠죠. 그래서 그 사람 고발했는데, 그렇게 고발했는데 그렇게 하니까 이 사람이 입이 떡 벌어져가지고 그냥 고소를 안 한 거예요. 그런데 이제 그런 일이 생기면서 나중에는 이제 이분이 돌아와가지고 더 많은 은총을 받았지만은 그 당시에는 그렇게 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신부님이 어떤 일을 하셨냐면요, 사람들한테, 거기 있는 공동체에 있는 우리 수사님들한테 그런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다 고해성사를 보게 합니다.
죄를 지은 곳에는 은총이 끊어진다는 거예요. 아무리 은총이 많이 쏟아지다가도 죄를 지으면 그 죄 짓는 순간에 은총이 끊어진다는 거예요. 그래도 모두 모아놓고 성사를 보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 신부님은 정말 기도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기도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오로지 하느님에게 모든 걸 맡기는 거예요. 왜? 당신은 아주 진짜로 소농인이고 별별 없는, 뭐 밖에 나가서 일해봤자 뭐 얼마 벌겠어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은 기도를 하는 거죠. 기도하는 것이 그러니까 당신 스스로는요, 되게 엄격했어요. 당신의 자신이 엄격했지만은 그 있는 사람들에게는 되게 관대한 거예요. 그러면서 기도를 하죠. 그리고 어느 순간에 이런 일이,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거 써먹으면 안 되는데 그냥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비밀로 하는 거예요. 하늘은 비서 신부님이 당장에 돈이 만약에 1,000만 원이 필요한데 신부님한테 가서, 신부님 내일 1,000만 원이 있어야 되는데요. 그 약속했으니까 그 줘야 되는데요. 신부님은 가만히 무덤덤하고 있는 거예요. 그날 그 다음날 딱 됐어요. 왔어요. 오니까 신부님이, 비서 신부님이 오시니까 하시는 말씀이 몇째 서랍에 그걸 열어봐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몇째 서랍에 가서 열어보니까요, 거기 또 1,000만 원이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신부님은 누구도, 왜 비서 신부님 때문에 누구도 신부님을 만나고 오는 적이 없었거든요. 있는 거예요. 또 한 번은요, 이런 일이 있어요. 막 힘들고 막 그런 상황 속인데 전부 다 막 이거 어떻게 살지? 어떻게 살지? 막 그렇게 했는데 어느 날 허름한 아주머니가 더 와가지고 물 한 잔 주세요 하면서 찾아온 거예요. 그 신부님이 오신 사람을 갖다가 아주 극진하게 대접한 거예요. 주면서 좀 아주. 그런데 그분이 이제 가시면서 그냥 뭘 하나 이렇게 뭐 이렇게 뭉치를 갖다 한 대 던지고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간 다음에 열어보니까 그게 그 오늘 써야 될 그 돈이 딱 있는 거예요. 또 한 번 이런 적이 있었어요. 어떤 사람이 이제 이제 돈을 갖다가 이제 은행에 맡겼겠죠, 그죠? 은행에 맡겼으니까 은행 돈을 이제 다 꺼냈는데 그 다음 날 그 은행이 망해버린 거예요. 만약에 안 꺼냈으면 엄청난 돈을 피해를 입겠죠. 그거 어디서 나오느냐? 그거는 기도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나는 이것이 헛되이 들지 않는 거예요. 언제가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으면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부산에 이제 내려왔을 때 2006년도 11월 30일 날 부산 내려왔어요. 부산 내려와가지고 이제 왜냐면 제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으면서 내려왔는데, 거기 내려와가지고 이제 통장에 얼마가 있었어요. 얼마가 있었는데 그 통장에 돈을 다 보내버렸어요. 서울에 보내고 이제 무일푼으로. 왜냐면은 옛날에 우리 신부님이 그렇게 하라 그랬으니까. 창대 신부님이 그렇게 살았으니까. 왜냐면은 사람들을 외국에 보낼 때는 어떻게 했냐면은 뱃삭도 자기가 친척들 돌아다니면서 뱃삭을 갖다 구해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 브라질을 도착해가지고 신부님한테 넌 얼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돈 보내라 그런 거예요. 왜? 아무거 없는 데서 시작하라는 거예요. 예, 나자렛에서 시작하라는 거예요. 베들레헴에서 시작하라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시작하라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요, 브라질이요, 전 세계에서 그렇게 잘 돼 있어요. 저도 그렇게 하고 나서 그걸 다 보내고 났는데, 보내고 나니까 어떻게 아무거 없잖아, 그죠? 근데 그날 있지요. 내 친구가 자기 어머니가 돌아가셨다고 서울에서 내보고 미사를 봉헌해요. 액수는 밝히지 않지만은 엄청난 액수를 주면서 내한테 미사를 봉헌하고. 그래가지고 살아왔어요. 그러면서 내가 이제 아무 이제 아파트에서 이제 우리가 전세로 살고 이렇게 하는 중에 2년 만에 저기 오륜동이라는 곳에 이제 지금 말하면 좀 더 얼마 안 되겠지만 어쨌든 집을 하나 마련했어요. 근데 그 과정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걸 원하시냐면 아무 무일푼이지만은 당신에게 의탁하는 가진 거 있다고 여기지 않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하나님은 나의 피땀을 요구하신다. 그러니까 그러면서도 그 당시에는 제가 자랑이에요. <laughs> 자랑질 하는 거예요. 월화수목금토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사도직, 예를 들어서 그 도서를 우리가 판매를, 도서 선교라 그러거든요. 그걸 가지고 본당을 찾아가는 거예요. 찾아가서 미사를 갖다가 모든 미사를 다 내가 해요. 어떨 때는 굉장히 많은 미사를 해요. 한두 대 들은 게 아니에요. 토요일부터 시작, 어린이 미사에서 시작해서 그때 다 하니까 굉장히 많죠. 그리고 돌아오면은 또 이 책을 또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강의 나가야 되고, 그런 과정을 겪어서 집을 겨우 마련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내 혼자 하는 것이 아니고 나와 함께하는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거죠. 나에게 그런 체력도 주셨고, 그리고 또 열정도 주셨고, 그분이 그런 삶 속에서 함께 해주시고. 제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굉장히 힘들었거든요. 그런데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도직을 하다가 그걸 중단하고 안 했어요. 왜냐면은요, 너무 이게 미리 겁을 먹은 거죠. 그런데 한두 달 지나다 보면서 똑같이 수입이 똑같다는 거예요. 코로나 전이나 코로나 중이나 똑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왜 이 바보 같은 짓을 했지? 그럼 다시 또 시작한 거예요. 그게 지금까지 온 거죠. 그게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 말씀드리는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들이 하나가 되기를 바라는 거죠. 무엇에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하나가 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열심히 하는데 어떤 사람은 안 한다. 그렇게 해서 아니라 왜 우리가 여기 살아야 되는지, 사는 게 목적이라면 그것이 아니라 정말 이걸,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먹고 살고 그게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가 아니고, 자, 이걸 통해서 우리가 주님에게, 세상에게 어떤 희망을 줄 수 있다. 그런 우리의 마인드에서 그 문제가 생깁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떠냐면은 뭘 한 개 만들더라도 여기서는 굉장히 정성이 들어가는 거죠. 뭐 지금 정성이 없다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우리에게 단순하게 빵만 팔러 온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제 도서선교를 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신부님이 갖고 가니까 좀 다른 거예요. 왜? 거기서 이제 강론하는 것도 그렇고, 뭐 막 노래도 막 부르고 있잖아요. 내 나름대로 기도도 하고 이렇게 여러 가지 있지만은 그런 상황 속에서 그들에게 접촉하는 거죠. 그러니까 단순하게 내가 책을 팔기 위해서만 갔다면은 그들은 그거 금방 알아요. 내가 빵을 팔기 위해서만 간다면요, 금방 알아요, 사람들이. 근데 빵 파는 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가 이 세상에 사람들에게 다른 무언가를 준다는 걸 가지고 가야 돼요. 그 다른 무언가가 뭐냐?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이유를 갖다 거기서 보여주는 거죠. 살아가는 이유를 보여주게 되면 달라지는 거죠. 내가요, 함께 갈 때 사람들한테 그냥 막 옷도 막 허름하게 입고 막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아주 갈 때는 정장을 차려입고 똑같이 가서 그들에게 나는 세상에 빵, 그러니까 책을 팔러만 온 게 아니다. 나는 여러분들에게 하느님의 사람으로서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러 왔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그걸 보면서 감동하는 거죠. 나 노래 잘 못 불러요. 근데 노래 못 부르는데도 연습하고 해서 가서 그들과 함께 하는 거죠. 단순하게 먹고 사는 문제를 갖고 출발하고 먹고 사는 문제만을 해결하기를 바란다면요, 망해버려요. 왜? 세상에 그런 너무나 더 이보다 더 훌륭하고 더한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우리가 접근하면은요, 그러면은 빵에 대한 질도 더 좋아질 것이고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선도 달라질 것이고, 우리 그러니까 이제 이 공동체가 어찌 보면 한 수도 공동체는 똑같아요. 여러분들이 그런 마인드를, 내가 이 빵을 갖다가 그런 어떤 새로운 마인드를 갖고 갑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지금 갖고 있는 마인드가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월등하고 더 정말 죽기 아니면 까불식으로 그렇게 한다는 걸 저는 그걸 보죠. 그러나 거기에 하나 더 붙이자 이거죠. 어떤 거? 거기에 의미를 붙이자. 하느님에 대한 그 내가 이렇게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내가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 내가 그것을, 그래 요즘에는 있잖아요. 내가 하나의 그러니까 전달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하나의 제품이 되는 제품. 내가 제품이 되는 거예요. 그 이해됩니까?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복음을 내가 이제 그 책을 보급하러 가잖아요. 그러면 내 자신이 책이 되는 거예요. 내가 전달자가 되는 거예요. 내가 제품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제품이 된다는 것은 나를 보고 사람들이 아, 제품 참 좋네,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내가 비실비실하고 뭐 이게 왜냐면 사람들은 딱 보면 알아요. 얼마나 세상이 달라졌는데요. 딱 보면 알거든요. 속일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이 기도하고 강론하는지, 아니면 이 사람이 그냥 어디서 주워들 건지 했는지, 아니면 제 집을 갖고 이렇게 제사했는지 사람들이 다 알아요. 알아요. 그거 모르는 사람 어디 있어요? 그러면 한 번, 두 번 하다 보면요, 그 사람이 멀어지는 거죠. 그러면 안 팔려요. 에이, 저 사람 똑같은 거 이야기한다. 그렇게 된 거예요. 안 되는 거죠.
우리 인간은 편하고 싶어요. 편하고 싶고 우리는 그냥 본성대로 살고 싶어요. 근데 그렇게 본성대로 살고 그렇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서는 하느님과는 거리가 멀어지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은 저는 그들 안에 있습니다. 저는 그들 안에, 누구 안에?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당신들. 어떻게 우리 안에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나와 하나가 된다는 거거든요. 왜? 하느님을 멀리하고 나서는 하느님 일을 못하는 거예요. 내가 하느님과 가까이 함께 돼야지만이 하느님 일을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뭘 팔 때도 내가 하느님의 이름으로 판다는 거죠. 내가 예를 들어 우리가 성당을 많이 가잖아요. 그죠? 성당 가는 것도 성당 가기 때문에 하느님 이름으로 정당하게 찾아가서 정말 하고 싶은 그걸 이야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떳떳해야 되는 거죠. 내가 올바로 해야 되는 거죠. 그렇지 않을 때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괜히 이런 말이 너무 미안한데요. <laughs> 여러분들 잘 사는데 괜히 와가지고 난 뭘 별로 알도 모르는 게 풍지팡산 이렇게 <laughs> 이 잘못됐네. 그런데 주님께서 오늘 내가 이 강론을 쭉 한 것은 오히려 이것이 더 잘, 이걸 이렇게 해야 되는 건데 <laughs> 괜히 엉뚱한 이야기 해가지고 미안해요. 여러분들 마음을 아프게 한 게 아니죠. 그래서 저는 그들 안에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러셨어요. 우리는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 안에 계신다 그랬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고 있는가? 생각해보죠. 아주 기본적이에요. 그렇다면은요, 그렇게 마음이 일단 있잖아요. 하나가 되고 마음이, 우리가 이제 이 말씀으로서 그러니까 말씀으로서 빵을 보호한다는 거예요. 세상에 생명을 준다는 거죠. 나는 세상에 뭘 주는 것이 아니고 나는 세상에 책을 주잖아, 그죠? 말씀을 주잖아요. 우리는 생명을 준다는 거죠. 빵이잖아요. 생명. 얼마나 좋아요. 갈 적에도 그냥 노동자 차림하지 말고 좀 착 입고 있잖아요. 착 우리가 아주 굉장히 위생적으로도 아주 잘한다. 뭐 이런 걸 가지고 가서 위생적으로 막 그래 그냥 마스크도 안 하지만 뭐 이렇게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럼 왜냐면은 사람이 이야기하면 침이 튀면서 다 튈 수 있거든요. 그런 어떤 그래서 사람들은요 세심한 그런 배려가 필요한 거죠.
그리고 우리는 가능한 그냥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여야 되는 거죠. 마음을 어떻게 움직이느냐? 그냥 예를 들어서 이게 마케팅인데, 아, 비밀인데, 영업 비밀인데. <laughs> 우리가 그냥 빵을 갖다 보내는 것이 아니라, 물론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고 계시겠지만은 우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라든지 그런 정말 기도해야 되는 거죠. 기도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거기에 생명의 말씀 이런 걸 주면 안에 넣고 함께, 그러니까 정성을 다하는 거죠. 그냥 포장을 갖다 그냥 바쁘니까 막 포장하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하나 이 생명의 말씀을, 생명을 전달하는 우리다. 그런 어떤 마인드를 갖고 그렇게 하다 보면 그런 것들이 전달돼요. 사람들에게. 진심이 전달돼요. 내가 여러분들을 사랑한다는 그런 진실이 전달됩니까? 별로 안 들어죠? 네, 그러니까 원장님은 있잖아요. <laughs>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laughs> 어쨌든 우리가 이 공동체를 살리고 이 공동체가 세상 안에서 등불이 되고, 그죠? 많은 사람들의 희망이 될 수 있도록. 그거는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 그런 거잖아, 그죠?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희망을 줄 수 있을까? 그냥 내가 그냥 하루 먹고 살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런 어떤 우리가 마인드로 살아간다, 그죠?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 그렇게 할 적에, 그렇게 하면은 없던 마인드도, 어떤 계획도 생기고, 없던 어떤 그런 어떤 마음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고, 그 다음에 특별하게 뭔가를 갖다가 개발할 수 있는 그런 아이템도 생길 수 있고, 뭐 다양하게 많이 생겨나는 거죠. 아, 이게 참 영업 비밀 다 알게 됐네, 이게. 아니, 지금 저는 있잖아요. 지금 애들이 하는, 그러니까 어린 젊은 사람들이 하는 그런 인스타그램을 내가 운영하고 있거든요. 인스타그램 운영하면서 거기에 보면 이태리, 미국, 뭐 프랑스 아니, 이태리, 미국, 뭐 인도, 뭐 이런 데, 인도네시아 이런 데서요, 내 걸 보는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인스타그램 안에 내가 웹툰을 갖다 합쳐가지고 거기에 이제 말씀을 이렇게 선포하는 것이거든요. 그거를 사람들이, 그걸 나는 내 돈으로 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한테 후원받아서 하는 거예요. 물론 신부님이 도와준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나는 거기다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면서 한 달에 한 5,000명이 봐요. 어떤 경우는 뭐 10,000명이 볼 때도 있고요. 5,000명이 봐요. 그러면은 미친 장사 아니잖아요. 어떻게 사람들이 이걸 보고, 예. 그러니까 우리가 각자의 위치에서 뭘 내가 해서 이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생명을 줄 수 있을까? 예수님을 줄 수 있을까? 그런 어떤 우리가 각자의 마인드를 가지고 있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은 충분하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있잖아요. 내가 옛날에 시작할 때 그 나이보다도 여러분들이 젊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 젊은 사람들이 중심 돼가지고 하는 거죠. 으쌰으쌰 한번 해보는 거예요. 안 될 게 어디 있어요, 세상에. 안 된다는 말은 하는 사람은요, 그 사람은 평생 죽어도 안 됩니다. 근데 된다는 거 하면은, 된다고 그러면은 안 될 게 없습니다. 이게 너무 많이 오래 끌어서 내 영업 비밀, 그만합시다. 영업 비밀 다 나갔다.
성모 울타리 이레 우리밀 빵 보고 계십니다. 이 빵이 참 빵 잘 만들어요. 참 진짜 고소하고 맛있어요. 근데 우리 여기 빵은 내가 먹으면 아무 탈이 없어요. 그래갖고 그래서 좋은 줄 알아요. 여러분들 이 빵 한번 구입해서 드셔보세요. 그러면 아주 건강한 빵. 아이들 요즘 너무 방부제 많이 들어간 빵들 먹으면은요, 그게 이제 환경 호르몬하고 연결돼갖고 애도 못 낳는 거예요. 그 중고등학교 때 다 망치는 거예요. 이렇게 건강한 빵, 귀한 먹을 거, 우리, 진짜 맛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이레 우리밀, 전화번호 밑으로 나갈 겁니다. 전화하셔갖고 택배 주문하시면은, 그리고 이거는 받자마자 바로 드셔야 돼요. 왜냐면 한 2, 3일 지나고 나면 바로 곰팡이 나요. <clears throat> 냉장고에 넣으면 또 한 2, 3일은 또 되더라고요.
예, 냉동실에
아, 진짜 맛있네. 여러분들, 양산 성모울타리, 이레 우리밀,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런 뜻이죠?
예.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신다. 그래서 이레 우리밀, 빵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 좋고 믿음 가는 순수 우리 밀빵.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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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이야.